안녕하세요, 룸스티비입니다. 저희가 이번 시공할 공간은요, 상가주택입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인테리어 분위기가 촌스럽더라고요. 맨 처음으로 할 일은 무늬가 가득한 이 벽지를 없애버리려고 합니다. 분위기를 바꾸기 위해서 벽지를 골랐는데요. 질리지도 않고 깔끔한 느낌을 주기 위해 펄이 살짝 들어간 화이트 색상의 벽지를 선택하였습니다.
이제 방 같은 경우는 면이 네 면이 있기 때문에 이건 어떻게 측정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장 긴 쪽으로 가장 긴 쪽으로 해서 여기가 삼백육십삼 쪽이 나왔고요. 여기는 삼백육십이 나왔습니다. 거의 정사각형이 나왔는데 이제 천장도 삼백육십에 삼백육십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바닥면 가로 세로만 재면은 벽면 사이즈도 알 수 있고 천장 사이즈도 알 수 있고 바닥 장판 시공할 때도 필요한 사이즈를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측정을 하면 되고 벽 높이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는 이백사십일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도배를 하기로 했는데 이 벽지가 지금 실크 벽지예요. 그리고 오래 방치되어 있다 보니까 표면에 먼지가 너무 많고 더럽기도 하고 무늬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제거하고 나서 도배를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에 이번에는 실크 벽지의 코팅면만 제거를 해서 시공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코팅면만 벗겨내면 종이면이 남기 때문에 그 위에 시공을 하신다면 아주 튼튼한 도배가 되겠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칼을 직각으로 이렇게 칼을 이렇게 심어버리는 게 아니라 보시면 이렇게 포를 뜨는 것처럼 이렇게 비스듬하게 하게 되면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이쪽을 이렇게 껍질 벗긴 것처럼 이게 한번 하기만 하면 쭉 벗겨져요. 어? 이거 지금 여기 보이세요? 이게 네 발이에요. 보면 두 면인 게 봐서 이게 네 발인데 벌어진 부분이나 붙여놓으면 아주 짱짱하게 되거든요. 여기 무슨 틈새가 있었나 봐요. 네 발이 작업을 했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종이면이 남기 때문에 여기 위에 합지벽지로 도배를 한다면 아주 튼튼하게 시공이 됩니다. 이 방법 추천드립니다.
짠! 이렇게 실크벽지 코팅막만 벗겨내면 종이면이 남아서 깔끔하게 제거가 됩니다.
풀바른 벽지는 위, 아래, 양옆 수평을 잘 맞춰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벽지를 붙일 때에는 도배용 솔을 이용하여 좌우로 공기를 빼줘가면서 붙여줘야 합니다. 도배용 솔이 없다면 마른 걸레로 밀어주면서 붙이면 되지만 도배할 양이 많아질수록 도배용 솔로 시공하는 게 참 편하더라고요. 영상처럼 코너가 들어간 자투리 부분은 어림잡아 사이즈를 측정하고 미리 가위로 폭을 잘라서 붙여줘야 합니다. 한 번에 이어서 붙이게 되면은 나중에 코너가 들어간 부분이 울거나 뜨게 됩니다. 어림잡아 잘랐기 때문에 코너 부분에 튀어나온 자투리 부분은 칼받이를 이용해 깔끔하게 재단해줘야 합니다. 코너 부분도 다른 벽지와 마찬가지로 맞닿는 부분은 살짝 겹쳐지도록 시공해주세요. 여기서 팁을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칼로 재단할 때에는 항상 새 칼날이나 칼날을 끊어가면서 사용하고 살짝 마른 후에 자르면 더 수월하게 재단이 됩니다. 대신 많이 말라버리면 몰딩 쪽에 벽지가 붙어버리는 점 참고해주세요. 칼받이가 없다면 서비스용 플라스틱 헤라나 두꺼운 자를 대고 자르시면 됩니다. 벽지에 풀이 먹어있기 때문에 재단할 때 조심해서 잘라주셔야 합니다. 붙이는 건 쉽지만 자칫하다 자를 때 잘못 잘라버리면 다시 시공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도배는 꼼꼼하고 세밀한 마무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번에 시공한 방은 튀어나온 코너 부분이 두 군데나 있어서 일반적인 사각형 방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리고 창문 밑에 부분은 기존 벽 높이와 사이즈가 다르지만 여기서 풀바른 벽지의 장점, 벽 높이를 사이즈에 맞춰서 주문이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저희는 창문 쪽은 여유있게 구십 센티미터 정도가 돼서 구십 센티미터짜리의 제품으로 구매하였습니다. 길이를 재단할 필요도 없고 쉽게 척척 붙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꼼꼼한 사이즈 측정은 필수입니다.
공간이 까다로웠던 만큼 정말 정성껏 시공을 하였는데요. 그만큼 정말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답니다. 그 결과물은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 벽지를 전체적으로 붙이고 난 직후의 모습입니다. 영상만 보면 벽지가 울어있고 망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걱정 마세요. 변화된 모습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확연히 달라진 모습 보이시나요? 룸스토어 풀바른 벽지와 함께라면 셀프도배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